오늘 제 생일 다 아시죠? 그러면 중국 사람이 어, 생일 때 왜 면이 먹는 거, 왜 장수면이 먹는 거 제가 알려드릴까요? 여러분, 이 영상 보기 전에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저 중국 장수면 대신 한국 짜장면 음, 제 생일 음식이 하겠습니다. 중국 왜 면이 음식이 어, 생일 음식으로 하는 거 아시죠? 이 면이 길쭉하잖아요. 그 뜻이 우리 오래오래 산다고 뜻이에요. 장수하는 뜻이에요. 장수. 그러면 기도 아줌마도 오래오래 살아야 되죠. 그래서 장수면 먹어야 된다. 원래 우리는 집에서는 면도 먹어야 되고 그다음에 계란도 먹는 거예요. 계란은 왜 먹냐면 계란은 좋아요. 계란은 동그랗게잖아요. 동그랗게 그냥 동그랗게 동그랗게 그냥 원이 좋게 원이 좋게 내년이 원이 좋게 되려고 그래서 계란 먹어야 되는데, 근데 오늘은 여기 내리, 내린천 휴게소에서 계란 하나도 안 팔아요. 편의점에서 계란도 하나도 어, 떡볶이 안에도 계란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빙빙 돌아도 계란을 못, 못 찾았어요. 그럼 빨리빨리 집에 가서 계란 먹어야죠. 그리고 음, 일단 짜장면 대신 장수면 먹는 거예요. 짜장면 먹고 나의 수명 길쭉하게 몇 살까지 살아야 돼? 몇 살까지 살 필요 없어요. 팔십 살까지 살면 돼요. 건강하게. <laughs> 그리고 그때까지 유튜브 해야죠. 음. 아, 그때까지 제가 하면 구독자 얼마 생길 것 같아요? 백만 명? <laughs> 그 정도 욕심 안 내요. <laughs> 그냥 할 수 있으면 돼요. 음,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어, 짜장면이 여러분 혹시 중국 음식이에요? 한국 음식이에요? 어, 학교에 가면 우리 학생들이 다 어, 중국 음식을 말해요. 근데 중국에 가면 음, 짜장면 없어요. 대만에 가도 중국에 가도 짜장면 없어요. 그런데 당연히 한국 사람 가서 사려면 음식점 말고, 사실이 진짜 중 짜장면은 원조는 어, 인천 차이나타운 내에 있는 공화촌 시장에 있어요. 그 공화촌 시장에 옆에 짜장면 박물관도 있었어요. 거기 가면 짜장면 역사를 다 있어요. 공화촌 시장에 가면 또 역사 최초의 짜장면이 음, 원조 짜장면을 먹을 수 있고, 제가 옛날 학생들 데리고 간 적이 있었어요. 음, 맛이 비슷비슷해요. 근데 원조 집이기 때문에 한번 가볼만 해요.
음. 오늘 그래도 제 생일이니까 면이 먹어서, 그리고 여기 처음에 오늘 내린천 휴게소에서 먹는 생일 음식이 장수면, 음, 한국 장수면, 짜장면. 더 의미가 있는 짜장면이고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어, 혼자 다니면 생일이면 가족 같이 다녀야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, 근데 저는 사실 혼자 다니는 게 되게 좋아해요. 음, 혼자, 혼자 다니는 거 자기 기분 이상 그러시고 혼자 행복한 것 같아요. 어, 뭐지? 음. 음. 제가 먹는 거 내가 아니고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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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, 맛있어요. 오늘 장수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여러분 같이. 음, 음, 여러분 제 영상 생일 장수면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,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 구독, <laughs> 좋아요, 여기 있다. 사랑합니다. 어, 이게 뭐야?
구독, 구독, 구독. 길동 아줌마 구독해주세요. 구독, 구독, 구독. 길동 아줌마 구독. 구독, 구독, 구독. 구독.
죄송합니다.
구독해주세요.
어제 제가 찍은 영상은 중국 사람이 어, 장수면 면 먹는 거잖아요. 오늘은 중국 사람 생일 때 만두도 먹어요. 그리고 만두 같이 만들면서 또 어, 먹어보는 거 먹방. 중국 우리 중국 만두 먹방 만납시다.